안녕하세요, 라키입니다.
안녕하세요, 제임스입니다.
저희는 오늘부터 엄청나게 복잡하고 끔찍하게 재밌는 문제들이라는 책에 나오는 쉬운 문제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것저것 한번 도전해보고 또 풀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도록 할 계획입니다. 요 책은 옥스퍼드와 케임브리지 입학시험의 고품격 수학 물리 문제라고 하는데요. 이 어려운 문제는 너무 어려워서 저희는 쉬운 문제만 할까 생각 중입니다. 요 저자인 토마스 포비라든지 또 옮긴이인 권혜승 씨에 대해서는 또 이따가 나중에 얘기를 하기로 하고요. 일단 문제들은 쉬운 문제들 위주로, 어려운 문제들은 저희도 못 풀기 때문에 무조건 쉬운 문제들 위주로 해서 하나씩 하나씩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제임스가 문제를 읽고 한번 쭉 얘기를 해보도록 해요.
네.
자, 제임스 문제 읽어주세요.
1-1 최단거리 별 1개. 한 변의 길이가 단위 길이인 정육면체의 한 꼭지점에서 개미가 출발한다. 개미가 시작점에서 가장 먼 꼭지점까지 가기 위해 택할 수 있는 최단거리를 계산하라. 이 문제의 풀이는 한 가지 이상 있다.
와, 감사합니다. 그래서 개미가 가는 최단거리 문제예요. 이 문제는 최단거리 문제입니다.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 초등학생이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은 살짝 넘어가고 그 외에 바로 그냥 아, 그렇겠구나 라고 이해할 수 있는 부분들 위주로 설명을 하겠어요. 여기 정육면체가 있습니다. 정육면체는 요렇게 한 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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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한 면 해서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의 면으로 이루어진 큐브 같은 거. 어린이 여러분들 큐브 많이 봤죠? 큐브 같은 것들, 이렇게 생긴 것들, 면이 여섯 개 있는 그걸 정육면체라고 해요. 그래서 정육면체인 이 도형 위에 개미가 한 모서리에 있어요. 개미가 여기서 출발해서 가장 먼 꼭지점, 여기 꼭지점까지 가는 선택할 수 있는 최단 거리를 계산해라. 언뜻 보면 요렇게 모서리를 따라 이동하면 될 것 같지만 모서리는 조금 딱 보기도 멀어 보이죠. 그래서 모서리를 가는 것이 아니라 면을 향해 달려가는 거예요.
대략적으로 감으로 본다면 가장 빨리 가려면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제일 빠르겠죠. 이런 식으로. 예를 들면 윗면을 선택해서 간다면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제일 빠르겠죠. 만약에 아랫면으로 간다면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제일 빠르겠죠. 근데 이 제일 빠른 요 길이 저희가 그냥 봤을 때 아, 요렇게 가면 제일 빠르겠다라는 생각은 들지만 여기를 선택한다면 요렇게 가면 제일 빠르겠죠. 아니면 뒷면을 선택한다면 뒷면으로 간다면 요렇게 가는 게 제일 빠를 것 같고, 이쪽으로 간다면 요렇게 가는 게 제일 빠를 것 같고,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 면으로 갈 수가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이 제일 빠른 길을 선택하느냐, 그리고 제일 빠른 길의 길이가 얼마냐, 그걸 계산하는 건 상당히 어려워 보이죠. 제일 빠른 길을 어떻게 하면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제임스?
어, 이거를 펼치면 십자가 모양이 되잖아요. 한번 그걸 일단 펼쳐보고 그거를 한번 쭉 대각선으로 한번 그려봐요.
아주 좋게 잘 생각했어요. 펼쳐보면 바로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빠가 생각해도. 예를 들면 이 길을 간다고 선택을 해봐요. 그러면 지금 가는 면이 요 앞면이랑 요 옆면을 선택하기 때문에 요 두 면만 일단 펼쳐볼게요. 펼쳐보면 이렇게 펼칠 수가 있겠죠? 이렇게.
너무 큰데?
크지는 않지만 칸이 다르네요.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요게 정육면체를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요 면이 요거고요. 요 면이 요거예요. 그러면 펼쳤죠? 정육면체의 두 면을 펼쳤어요. 정육면체의 두 면을 펼쳐서 펼치면 요 꼭지점, 요 꼭지점이 여기가 A겠죠? A, B. 여기가 B겠죠? 그러면 이제 다 됐네요. 그러면 A에서 B까지 가는 요렇게 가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가장 최단 거리로 가는 거는 요렇게 요렇게 일직선으로 가면 최단 거리로 가겠네요. 일직선.
보통은 대각선이 제일 빠르게 갈 수 있는 그런 거리니까.
맞아요. 아주 맞아요. 정확해요. 대각선이 가장 빠른 거리이기 때문에 대각선으로 가면 될 것 같죠? 그래서 아빠 다시 그려볼게요. 이렇게 대각선으로. 그러면 요 길이는 예를 들면 단위 길이라고 했지만 요 높이를 1이라고 하고 1. 아, 단위 길이는 보통 1을 의미하는 것 같아요. 1. 그래서 다 정육면체는 1로 다 같기 때문에 각 그 변의 길이, 요 변의 길이는 1이죠. 그럼 요것도 1이고 요것도 1이고 요것도 1이고 요것도 1이고 요것도 1이고 요것도 1이고. 그래서 여기는 1이고 여기는 2고 2죠. 합하면. 그래서 요 대각선 구하는 거는 이제 나중에 되면 피타고라스의 정리라고 해서 그때 배우게 됩니다.
그게 뭐야?
피타고라스의 정리는 높이를 알고 가로의 길이를 알면 대각선의 길이를 구하는 방법을 피타고라스라는 사람이 이걸 알아냈어요. 그래서 피타고라스 정리라고 하는데, 요거는 지금 이해할 필요는 없고 간단하게 얘기하면 여기 높이를 두 번 곱하고 1 곱하기 1, 가로를 두 번 곱하는 거예요. 2니까 2 곱하기 2 해서 1 곱하기 1은 1이고 2 곱하기 2는 4니까 대각선의 길이는 요거 더하기 요걸로 해서 모자, 루트라는 모자를 씌워주는 거예요.
5, 5, 1.
1 더하기 4 하면 루트 5가 되죠. 그래서 루트라는 무리수인데 무리수 개념은 이제 나중에 계속 하면서 천천히 배워나가도록 합시다. 그래서 이렇게 갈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최단거리는 루트 5가 되겠네요. 이렇게 갈 수 있는 거는 그럼 몇 개가 있을까요? 이 길은, 최단거리 길은 몇 개가 있나요?
대각선이, 여기 그거. 아마도 저도 잘 모르겠어요.
자, 요 면을 이름을 붙여요.
여기서는.
예를 들면 요게 1, 요 앞에 면을 1면이라고 하고, 요 옆에 면을 2면이라고 하고, 요 위에 면을 3면이라고 하고, 요 뒤에 보이는 요 면을 4면이라고 하고, 요 뒤에 있는 요 면을 5면이라고 해요. 요 아래 있는 요 면을 6면이라고 하고. 자, 여기 그렸던 건 아까 몇 면이랑 몇 면이랑 그렸어요. 1면이랑 2면이랑 그렸죠. 1면이랑 2면이랑 그렸어요. 근데 1면이랑 2면 말고 1면이랑 6면이랑도 그릴 수 있겠죠. 1면이랑 6면이랑을 통해서 가는 거리는 이런 식으로 가게 되겠죠. 그래서 1면이랑 6면.
그게 무슨 뜻이야?
그러니까 1면이랑 2면, 1면, 요 앞에 면 1면, 그리고 옆에 면 2면을 통해서 가는 길이 있을 수 있고, 그리고 1면, 요 앞에 면 1면이랑 바닥면 6면을 통해서 가는 길도 있죠. 이렇게 갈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아래로 가서 바닥면을 통해서 개미가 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까는 1면이랑 2면이랑 통해서 갔는데, 1면이랑 요 옆면이 2면이랑 통해서 요렇게 갔는데, 이 앞면 1면이랑 바닥면 6면, 요 바닥에 있는 요 면, 6면을 통해서 요렇게 갈 수도 있어요. 다시 설명해 줄까요?
이해가 조금 가나요? 각 면을 통해서 갈 수 있다라는 걸 이해하면 이제 쉽게 이해할 수 있어요.
그래, 그건 이해했는데요.
네.
이제 그거를 펼쳐서 어떻게 실현화 시킬 거예요?
펼치는 건 똑같죠. 펼치는 거는 요 앞면,
그거를 육면을 어떻게 그릴 거냐고요, 여기서.
육면, 요걸 육면으로 보면 되죠. 1면이랑 6면. 요 아래 바닥이, 요 바닥면이 6면.
대신
요 앞에 면이 1면. 요 옆면이 2면.
아,
1면이랑 2면이랑 펼쳤을 때,
그러니까 B
1면이랑 2면이랑 펼쳤을 때는 요 면이랑 요 면이랑 펴는 거고, 1면이랑 6면이랑 폈을 때는, 헷갈릴 수 있겠네요. 그럼 1면이랑 6면이랑 폈을 때는 어떻게 하냐면, 6면은 요 아래에 있는 거죠.
그러니까
1면은 여기 있고, 6면은 요 아래 붙어 있다고 생각할 수 있겠네요.
그럼 그렇다면 이 B라는 도착지는 이 2와 6에 걸쳐 있죠.
그렇죠.
걸쳐 있는 거죠. 2와 6 사이에 걸쳐 있는 건가요?
B면, B라는 점은?
네.
맞아요. 2에도, B점은 2에도 있고 6에도 있죠. 아주 정확해요. 근데 아이고, 이거 점이 조금 삐딱하게 되겠네요. 그래서 보면 이렇게 그리면 요걸 펴면 이렇게 B면이 따로 있지만, 펴면 B면이 따로 있지만 요걸 접으면 요 점과 요 점은 만나겠죠. 그래서 여기는 6면. 그러니까 1면은 여기, 2면은 여기, 6면은 여기로 가는 거죠. 그래서 B면은 육면체를 폈을 때는 이렇게 B면이 떨어져 있지만 다시 접으면 요 B면은 서로 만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까 알아봤던 거는 요렇게 가는 거였지만 지금 확인하는 거는 요렇게 가는 거죠. 그게 바로 요렇게 해서 1면이랑 6면, 요 바닥면을 통해서 가는 길이고 1면이랑 6면으로 가는 거죠.
그렇다면 이것은 여기에 모든 걸쳐 있는 모든 이 세 가지의 이 면에서 이제 실현화 시킬 수 있겠네요. 여기도 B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다 B가 있죠. 볼래요? 요 뒷면에도 B가 있겠죠. 뒷면. 1면, 2면, 아이고, 아까 몇 면이라고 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1면, 2면, 예를 들면 요 안 보이는 요 면을 3면이라고 하고, 요 뒤에 있는 면을 4면이라고 해요. 그리고 5면 어디 갔지? 1면, 2면, 3면, 4면, 윗면을 5면이라고 해요. 5면. 그러니까 1면을 거치는 거는 두 길이 있죠. 1면을 거쳐서 2면으로 가는 방법, 그리고 1면을 거쳐서 6면으로 가는 방법. 그리고 요 윗면이 이 5면, 윗면이 이 5면을 거쳐서 가는 방법도 5면을 거쳐서 2면으로 가는 방법이 있고, 5면을 거쳐서 이 뒷면인 4면으로 가는 방법이 있죠.
사면.
요 뒷면이 4면이에요.
그러면 이제 일단 가능한 것부터 이게 그거를 그거 하기 이거를 지금 당장 이거 그릴 수 있게 가능한 것부터 지금 한번 써 그려 보실래요? 그러면 이게 총 몇 가지 되나
그러면 다 펴보고 싶어요?
한번 저도.
다 펴보고 싶어요? 다 펴봐요, 그러면. 다 펴서 육면체를 펴면 어떤 모양이 되냐면,
그렇게 십자가 모양이 되지 않나요?
맞아요.
제가 비슷한 걸로 알아봤는데.
그래서 다섯 칸씩, 다섯 칸씩 만들고, 여기도 네 칸, 다섯 칸, 그리고 여기도 다섯 칸, 그리고 여기도 다섯 칸, 그리고 여기도 다섯 칸, 한, 둘, 셋, 넷, 다. 그리고 여기도 다섯 칸. 맞죠? 육면체 펴면 요 모양이 나오죠? 그래서 시작되는 지점을 여기를 A면이라고 하고, 그러면 B면은 여기 있어요. 그쵸? B면은 여기 있죠.
네.
또 B면 어디 있어요? 접으면 여기가 또 B면이 되죠.
B면.
네. 또 B면 어디 있어요? 또 접으면.
그리고 B면은 저 도형이 좀 약해가지고 B면은 여기 끝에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그리고 이거 두 개가 다 아닌가요? 제 생각엔. 아, 여기도 B면이 있나? 여기도 B면이 있게 되나요?
자, 접어보면 이렇게 해서 접으면
여기도 B면이 있게 될 것 같은데요. 제 생각에는. 저
B면, B면, B면 이렇게 접으면 헷갈린다. 이렇게 접으면 헷갈리네요. 이렇게 접으면 B를 올리면 B, B,
저 봐봐요. 여기.
B.
어, 아니네요.
또 어디가 B지?
아니네요.
또 어디가 B지?
B는 두 개밖에 없을 것 같은데. 뭔가 이거 트러블이.
B 여기밖에 없나?
아마 그럴 것 같은데요.
네.
그러면 이거는 조금 더 헷갈릴 수 있겠다. 그래서 갈 수 있는 게 해보면 요렇게 갈 수 있고, 그쵸? 그리고 B 요러니까 또 요렇게 갈 수 있고, 그쵸? 그리고 뒤로도 돌아갈 수 있는데 이게 뒤로 돌아가는 게 헷갈려서 안 되겠다. 그쵸? 뒤로도 이렇게 돌아갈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요렇게 해서 요렇게 갈 수도 있고, 그쵸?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이것은
요렇게 해서 요렇게 갈 수도 있고, 그쵸?
이걸 평면으로 설명하기엔, 네.
음, 헷갈리죠? 그러니까 면이 어디 닿았는지를 봐야 되는 거예요. 요렇게 면이 요렇게 닿겠죠. 그래서 여기서도 면이 이렇게 가면 이 면이랑 닿는 데가 어디예요? 여기잖아요. 이 면이랑 닿는 데가 여기죠. 접었을 때.
줘봤습니다.
그럼 여기서 출발해서 이렇게 가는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가서 요 면이랑 닿는 면이 어디예요?
이면이랑 닿는 면이요?
네.
이렇게 접는다면 여기, 여기요.
이 면이랑 닿는 면은 요 면이죠. 그쵸? 요 접으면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는 거죠. 그래서 총 갈 수 있는 게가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여섯 개 길이에요. 그래서 폈을 때는 이렇게 접는 면을 생각해야 돼서 헷갈린데 그냥 바로 여기서 직관적으로 총 갈 수 있는 게 이렇게 갈 수 있는 거. 1면, 2면을 통과하는 거, 1면, 바닥면이 6면을 통과하는 거. 그리고 윗면을 통과할 때는 윗면, 옆면을 통과하는 거, 윗면, 뒷면을 통과하는 거. 그리고 뒤쪽 면을 통과할 때는 이 뒷면을 통과해서 뒷면 이쪽으로 가는 거, 그리고 뒷면, 밑면으로 가는 거. 이렇게 해서 총 6개가 된다라는 걸 직관적으로 이해하는 게 몇 군데 가는가 하는 걸 이해하는 데 편한 것 같아요. 그래서 총 6군데. 그리고 최단 거리는 루트 5. 이게 오늘 답이네요. 아이고 힘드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제임스 어땠어요?
어, 제가 안 사실이야. 이렇게 평면으로 펼친 거가 이렇게 펼친 거가 더 쉬울 줄 알았는데 제가 그렇게 무조건 쉽다고 단정하기는 어려운 거였네요. 여기에 이거랑 이거 서로 다른 장단점이 있었네요.
네, 아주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